네, 금요일 19시에 19분 동안 surgery를 commentary 드리는 19금 서저리의 박정철.
조인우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잘 계셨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교수님.
그러니까요. 아, 지난 영상 보고선 지금, 허벅지를, <laughs> 허벅지를, 저희 소중한 허벅지를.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 걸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희 영상 보면서 다들 너무 좋다고, 너무 재밌고 약간 중독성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약간 부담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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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과연 어떤 수술을 준비해야 만족할까?
네. 저한테 환자분, 아니, 보시는 분들이 야한 수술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네. <laughs> 야한 수술이 뭐가 있죠?
그러니까요.
네.
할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좀 뭔가 사람들이 혹 할 만한 그런 영상인 것 같은데.
예. 고르고 골랐습니다.
그렇군요. 야심작입니다. 야심. 야하진 않지만 야심작입니다.
<laughs> 그렇죠, 뭐.
네. 어떤 영상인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면서 설명해 주실까요?
네네네.
네.
바로 보시죠.
네. 자, 임플란트 부분인데, 아, 네네.
Recession이 있어서 사실은 저거 빼고 다시 심었으면 좋겠는데 사실 환자분이 너무 비용 부담이 크다고 덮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아, 보니까 상당히 좀 깊이 심어져 있는데 아마 다른 곳에서 심은, 네.
그쵸, 그쵸.
종종 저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깊이 심고 GBR 없이 하면은 임플란트는 저 아래 들어가 있고 abutment 길어지고, 네.
네, 네. 그렇죠. 예.
보니까 이미 크라운도 길이 차이가 심각했었네요.
그쵸.
예.
분명히 임플란트 심었을 때 GBR을 하긴 했었겠지만 다년간 쓰시면서 다 녹아 없어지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이거 지금 삼각형으로 해서 잘라내시는데 지금 오늘 어떤 술식이죠 이게?
그쵸. Root coverage 중에서 제가 즐겨하는 측방변위 판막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레터럴 포지션이 참 그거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측방 좋아합니다.
아, 측방, 예.
네.
하방에서 올리는 것도 있고 한데 굳이 그렇게 옆에서 접근을, 네.
네네. 요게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쥬켈리 선생님이 잘 안 하셔가지고.
아, <laughs> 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나름 또 차별화를, 네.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저거를 얇게 상피층을 뜯어내서 결국은 이쪽이든 이쪽이든 이제 오는 거죠.
네.
저 위로.
그쵸, 그쵸.
어디서 오는 건가요? 이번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원심 쪽에서 땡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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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심 쪽에서. 그러면 12번 쪽에서 이제 11번 임플란트를 coverage를 하겠군요.
네, 네, 네.
아, 지금 papilla를 잘라내신 건가요?
네, 저기가 나중에 치관 변이시키면서 덮어야 되기 때문에 상피를 제거할 부분을 아예 합쳐서 통으로 떼어내고 있습니다.
오, 이 papilla를 건드린다는 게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데, 아, 저 어떻게 저희가 치유가 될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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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그냥 최대한 얇게 지금 뜨시는 거죠?
그쵸.
네네. 자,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임플란트가 떡 보인다.
<laughs>
<laughs> 픽스처가 다 보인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래도 할 거 해야죠, 뭐.
크, 대단하십니다.
아, 네, 네.
지금 더 삭제를 하시는 거는 뭐죠?
저기 이제 근육층을 thinning을 통해서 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저기로 이제 옮겨야 되는데 저기 근육이 있으면 안 되니까.
네네. 예, 조직이 울 수 있기 때문에, 예, 뭐든 울면 안 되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많이 울리셨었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사모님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 네, 네.
사모님 보지 않습니다.
<laughs> 아, 집에서도 사모님이라고 하시나요?
<laughs>
<laughs> 네. 자, 어쨌건 지금 보면은 요 옮겨갈 거의 형태에 맞게 요게 지금 들어간 거죠.
네.
네.
그쵸.
이게 뭐 조켈리 교과서 보면은 뭐 몇 미리 더하기 몇 미리 뭐 이런 룰이 있던데 지금 어떻게 되신 거죠?
네. 몇 미리 더하기 몇 미리에서, 예, 좌우로 3mm씩 더하면 되는데, 그게 짧아지면 굉장히 난감해지기 때문에 그거보다 조금 넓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몇 미리? 아, 그렇군요. 네네. 네. 네네. 왜 갑자기 근데 영상에서 이렇게 빛이 나기 시작하죠?
<laughs> 후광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너무 아름다운 술식이다 보니까 약간 그 빛이 나는데요.
네. 네. 왜 그러죠?
네. 대단하십니다.
네.
그런 경우 있죠. 이제 막 너무 아름답다 보니까 내 시신경 뭐 이런 거. 네.
내 눈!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플랩이네요.
네.
네. 지금 덮어야 될 부분 3mm, 3mm 해서 한 6mm 이상으로 두껍게 뜨셨고, 역시 요거를 이제 partial로 가나요?
네. 네.
풀로 가나요?
교과서상은 전층으로 되어 있는데, 전층으로 뛰면 너무 심리적으로 recession에 대한 위험도가 있어서 얇지만 부분층으로 뛰고 있습니다.
네네. 이게 상악 전치부에 골이 노출되는 거는 좀 불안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조켈리 선생님은 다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네, 네, 네.
교과서상에는. 자, 요거 이제 부분층으로 해서 요게 이제 1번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부분층으로 뛰는 게 조금 더 재밌습니다. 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요거는 이제 뭐 다른 분들은 못 느끼는 술자만의 재미죠.
그렇죠. 예, 재미 때문에 수술하는 건 아닌데 재밌습니다.
예. 네. 지금 이제 핀셋 안 쓰시고 또 블레이드로 이렇게 하시는, 이제 살짝 들어 올리면서 하는 균일하게 뜨는 게 포인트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저게 저렇게 뜨다가 사실 천공이 돼도 크게 수술 결과에는 영향을 주진 않지만 심리적으로는 실패감을 안겨줄 수가 있죠.
네네. 그렇죠.
네.
천공돼도 괜찮은 건 조 교수님 케이스에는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다른 분들이 뚫으면 또 크게 또 망할 수가 있으니까, 네, 어떻게든 안 뚫리게 요 부분에서 좀 조심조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그쵸. 네.
한번 뚫려버리면은 치유가 사실은 좀 저해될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렇군요.
자, 지금 관전 포인트는 저거를 얼마나 균일한 두께로 이제 partial을 여시느냐 그건데요.
네.
이게 대부분 블레이드를 하다 보면 스텝이 지거든요.
아, 네.
근데 이게 균일하게 돼야 새로운 부위에 가서 데드 스페이스 없이 납작하게 생착이 되니까 그 내면은 이제 어떻게 뗐는지 혹시 좀 보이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보이네, 보이네.
<laughs> 아, 네.
이야, 좀 예쁘게 뜨셨습니다. 네. 갑자기 지금 CT가 어디서 나왔다?
예, CT는 이제 당연히 palatal에서 뛰는데 뻔한 내용이기 때문에 생략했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항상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꺼내시는 것처럼 순식간에 나와가지고 당황스럽습니다.
네. 예.
간단하게 그냥 interrupted로 하실 건가 봐요.
네네네.
sling으로 안 원래 이런 거 막 sling으로 하셨었잖아요.
아닌가요? 아, 그렇군요.
Interrupted로 써.
아, 위에 판막은 sling이고 안에 CT는 interrupted.
<laughs> 네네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흡수성으로, 그렇죠?
네, 6-0 Vicryl입니다.
네, 6-0. 네, 6-0 Vicryl 흡수성 multifilament고요.
네. 네.
지금 클로즈업이 되어서 3-0로 보이지 실제 6-0는 아주 얇죠.
네.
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laughs> 조 교수님 눈에는 저희 이제 실제 눈으로 보이는 것처럼 이제 3-0 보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설마요. 네.
눈이 워낙 좋으시니까.
실제보다 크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머리카락 두께니까, 예, 새치 뽑을 정도의 시력이면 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쵸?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또 세차하는데 머리가 또 등장하셨네요.
아, 네.
네.
숱이 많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유일한 자랑거리는.
또 막 빛이 나는데요. 네. <laughs> CT가 워낙 예쁘게 떠졌다는 뜻으로.
네.
네.
다 고정을 양쪽에 했고요.
네, distal은 생략됐죠.
네네.
네네. 어휴, 이거 이제 어떻게 하시나요? 저 힘으로 당기시나요? 아니면 releasing을 하셔야 되나요?
Releasing을 좀 했고요.
네.
물론 이제 힘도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저걸 이제 overcorrection 하는 거죠. CT 위에까지 덮을 수 있도록.
네네네. 네네. 측방 변이 시키면서 치관 변이도 살짝 일어날 수 있도록.
아, 그렇겠군요.
네.
네네. 그러니까 오른쪽 위쪽으로, 그러니까 대각선 방향으로 요렇게 생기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아, 드디어 이제 sling suture인 것 같습니다.
예. 버티컬 먼저 해주는 게 원칙이긴 한데 워낙 그 어시가 이제 숙련되지 않으면 어렵기 때문에 sling suture를 먼저 편의상 하고 있어요.
네네. 해서 최대한 당길 수 있는 데까지 당겨 놓고 그 다음에 버티컬 쪽을 꼬매서 이 힘이 분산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요거는 5-0, 6-0 Ethilon.
6입니다. 6. 네. 네.
네네. 이제 suture flex를 초반에 저희가 좀 많이 봤어서 사실 좀 기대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약간 좀 흉년이라 그런지 네, 실크를 좀 많이 아끼시는 것 같아서 보는 입장에서 약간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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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세 가지 material은 사용될 예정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6, 7, 흡수성 세 가지.
네네. 아, 역시, 역시.
네, 삼총사입니다.
네, 실크 흥청망청. 네.
<laughs>
<laughs> 그러네요.
비디오가 좀 충격 먹었는데. <laughs> 쇼크 먹었습니다.
오, 막 에러가 났습니다.
예, 흥청망청이라니.
네네. 자, sling suture가 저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치아를 따라서 딱 눌러주는 게 올통볼통 만들어지는 거.
네. 네. 네.
하, sling suture 누가 만들었는지 참 멋진 suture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누가 만들었을까요? <laughs> 네.
글쎄요. 교수님이 만드신 거 아니에요? <laughs> 교수님 책에 있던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sling suture가 됐고, 아, 말씀하신 대로 이제 버티컬 쪽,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꼬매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7-0로, 예, 럭키 세븐이죠.
아, 버티컬은 7-0로.
예.
역시 수술의 성공을 위해서 7-0로.
네. 그렇죠. 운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에 우리 조 교수님이 중국 분이었으면 8-0를 쓰셨을 텐데, 그죠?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네요.
<laughs> 예, 한국 사람이라 다행이네요.
네.
네.
8-0는 쉽지 않죠.
네네.
네.
제로는 진짜.
아, 7-0랑 확실히 6-0랑 사이즈가 차이가 있네요.
네네.
네. 아, 7-0 진짜 얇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외국 선생님들 수술 보면서 항상 부러워했던 게 입술 주변에 뭐 하얀 튜브가 있는데 저게 뭘까 했는데 드디어 이제 저희도 이제 생겼죠.
네. 아, 네. 네네.
네, PPL 오늘 들어갑니다.
그쵸. 네.
옵트라게이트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아,
입술에다가 이제 씌워주시면 입술 전체를 이렇게 당겨주시기 때문에 어시스트가 사실 필요가 거의 없을 정도로 자동적으로 retraction이 되고요.
네. 네.
일단은 시야가 넓어지고 그만큼 또 빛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여러모로 수술에 많이 도움이 되는데 단점, 일회용, 그리고 고가, 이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꺼려 하시는데 또 일회용이지만 또 소독해서 쓰시는 분들 계신 걸로 알고 있어서 네.
네. 그쵸. 네. 고가. 네. 네. 저거 사실 소독한 겁니다.
<laughs> 네, 깨끗하게 소독하면 되니까요.
아, 네네네.
네.
그럼요. 꽤 뭐 이옥개수도 있고, 예, 더럽게 쓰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7-0로 지금 버티컬 라인을 꼬매시는데 여기서 지금 제가 좀 궁금한 거는 papilla 쪽을 지금 어떻게 하실지, 저거를 또 sling을 하실지 아니면 버티컬이랑 꼬매고 마무리하실지 그게 좀 궁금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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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interrupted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네네. 그냥 옆에다가 그냥 저렇게 꼬매주시는 건가요?
예, 예. 7-0가 저렇게 애매한 부분에 꼬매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해서 한번 눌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기 papilla가 원래 있었던 부분에 상당한 양의 두께와 함께 상피가 지금 날아가 있는 de-epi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papilla를 좀 눌러주려면은 저 연조직에 뭔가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정도만으로 그냥 마무리가 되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자, 하나 더.
한 번 더 하네.
<laughs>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저 떠 있는 부분이 최대한 데드 스페이스 없이 붙을 수 있도록 봉합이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네.
보면 이제 조 교수님의 봉합은 정말로 꼼꼼하고 깔끔하고요. 특히 이제 매듭을 또 한쪽으로 이렇게 탁 몰아가지고 보기에 예쁘게 또 하지만 사실은 저게 치유에 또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쵸. 저쪽에 가동 조직에 있을 경우에는 저쪽이 조금 부을 수 있기 때문에 매듭이 묻힐 수가 있어서 매듭을 고정된 조직으로 두는 게 좋은데 항상 그렇게 용이치는 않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근데 되도록이면 저 원칙을 지키시는 거니까.
네. 네네네.
그렇죠. 아, 이번에는 저기 distal을 또 꼬매시는 건가요?
네네.
저기는 안 꼬매도 되지 않나요? 뭐 그거를 뭐 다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네. 뭐 안 꼬매도 될 것 같은데 저쪽에는 사실 sling suture가 모든 텐션을 다 잡고 있기 때문에 vertical incision 한두 개 추가해서 텐션을 조금 분산해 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 환자분의 입술이 이제 당겨지면은 저 sling이 당겨지면서 틀어지거나, 그렇죠, 그렇죠.
그쵸, 예. 모든 힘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힘을 분산해주는 목적이시군요.
네, 네, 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laterally positioning flap 그래서 root coverage, 지금 임플란트 root coverage 한 건데 이게 과연 될까 다들 많이 <laughs> 궁금해 하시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사실 우리 치아도 그렇지만 상피는 항상 junctional epithelium이라고 하는 조직에 의해서 경조직 위에 붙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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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아, 심지어는 calculus 위에도 붙는다고 랑 선생님의 논문에 나와 있죠.
어허. 그쵸.
그만큼 이 junctional epithelium은 대단한 조직이기 때문에 임플란트 표면에도 어느 정도의 부착은 가능합니다.
네. 네.
물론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만.
네, 네.
말씀드린 순간 또 다시 한번 후광이 지금, 네.
아, 네. 웬 후광이죠?
일부러 이렇게 어디서 <laughs> 쏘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렇죠.
네. 네.
주켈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저 부분은 이제 FGG라는데 지금 오늘 케이스에서 특이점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네. 저게 뭐죠?
아까 측방변이 판막술의 이제 그쪽 부분을 띈 조직을 재활용해서 저따 이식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안 버리고 갖고 계셨던 건가?
네, 갖고 있었던 건 아니고 saline에 담궈놨었죠.
아. 네네. 대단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상피 뜯어낸 거를 그럼 저 사이즈에 맞을 걸 알고 계셨던 건가요?
네네. 맞더라고요. <laughs> 인생이 테트리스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맞네, 맞네.
아, 네.
예. 대강 맞네요.
대단합니다.
네.
약간 이 카드 돌려막기처럼 저쪽 거를 뗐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saline을 넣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옮겨놓고 보니까 대보니까 딱 맞네.
예, 환자분이 운이 좋으셨습니다. 예. 예. 네. 네.
뭐 이런 그런 거죠.
예. 딱 맞진 않는데 어느 정도 맞고, 근데 생각해보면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있는 걸 옮겼으면 여기서 띈 게 맞아야 되니까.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조금 딱은 안 맞으지만 연조직은 소프트하니까 저 정도는 맞춰주더라고요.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또 늘어날 수도 있고. 이 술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가이스트리와 함께하는 이 스타 코스라고 하는 아주 절찬리에 또 인기가 있는 코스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Soft Tissue Augmentation and Root Coverage라고 하는 코스인데요.
아,
이 코스에 오시면은 우리 조 교수님만의 이 미분 적분 시간과 함께 요거 이제 연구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그때 오시면은 노하우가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올 하반기에도 있나요?
아, 이거는 아무도 모르죠. 네, 아무도 모르죠.
아, 그렇군요.
네네.
비밀이군요.
네.
이야,
<laughs> 불시에 공개가 되고요.
네.
이 또 불시에 마감이 되는 인기 코스다 보니까 항상 안테나를 쫑꽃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군요.
네, 쫑꽃.
쫑끝, 쫑끝.
아, 쫑꽃인가요? 네, 쫑꽃.
네.
네. <laughs> 옛날 사람이라서 쫑꽃. 저희 때는 쫑꽃이었는데 바뀌었군요.
아, 그러셨군요. 아, 네.
네, 쫑꽃. 네, 네.
괜찮습니다. 예. 19금에 잘 어울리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아, 왜요? 왜 쫑꽃이, 왜 19금? 이해가 안 돼. 왜 19금에 쫑꽃이?
<laughs> 금요일날 19시.
아, 19시에 쫑꽃을 보시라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상피를 잘 펴가지고 봉합을 해주고 계시고 역시 7-0로 네, 마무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거 7-0는 니들 홀더 잡았을 때 막 빠지더라고요.
네. 네, 빠집니다.
어떻게 요령이?
빠지면 좀 세게 잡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예.
네. 아, 세게 안 빠지게?
예, 안 빠질 만큼만 딱 잡으시면 됩니다.
아, 그런 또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요.
네. 아, 네.
네.
<laughs> 그쵸. 또 힘 조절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저 또 석션하면 또 빨리니까 거즈로 또 대단하십니다.
네. 네.
네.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상피가 어떤 면에서는 약간 형태가 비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저게 다양한 각도로 펴지면서 밀착이 됐기 때문에 치유가 나쁘진 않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전층이 아니라 골막을 남겨놨기 때문에 아마 혈관 공급은 좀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 치유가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네.
네. 요게 이제
붙여드린 게 각화 조직이 아니라 거의 점막 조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런 텐션은 있기 때문에 저렇게 펴져서 지금 잘 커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치유가 되면은 조켈리 선생님이 아마 깜짝 놀라시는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거를 굳이 구개 측에서 쓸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네. 어차피 레터럴 하려면 잘라내야 되는 조직이었고, 아마 저희 19금 서저리 열심히 보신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자, 몇 편이었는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네, 네.
몇 편 영상에서 LPF가 한번 나왔었죠. 이미 laterally positioned flap이 한번 나왔습니다. 자, 오늘 댓글에다가 고 19금 서저리가 몇 편이었는지 먼저 달아주시는 분에게는 제 맘대로 <laughs> 허락받아야 돼서, 아, 네, 오케이라고 하셨습니다. 가이스트리사에서 선물을 보내주실 테니까, 네, 얼른 지금, 빨리 찾아가지고 19금 서저리 몇 편에 LPF가 나왔는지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요렇게 하는 사이에 이미 수술이 끝났는데요.
아, 네. 잘 끝났습니다.
궁금한 거는 치유입니다. 과연 저 상피를 뜯어낸 게 올라가서 붙었을까?
네.
이제 그게 궁금한데요.
네, 네.
자, 술전 사진입니다.
네.
11번. 일단 clinical crown 길고요.
네.
Abutment 보여지고요.
네.
그 다음에 임플란트 픽스처 살짝 비쳐 보이는, 심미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결과인데, 아, 진짜로요?
그쵸. <laughs> 여성 환자분이셨습니다. 네네. 제 또래 여성 환자분이셨어요.
그렇군요.
네.
이거를 사실은 빼고 하는 게 <laughs> 네, 제일 완벽한 수술이 되겠지만,
예. 환자분께서 덮어달라고 강력히 원하셔가지고
근데 어느 정도 예지성으로 말씀하셨나요?
안 되지만 안 되겠지만 해보겠다고 또 말씀을 드렸죠.
아, 그럼 기대치를 조금 낮춰놓고, 네.
예. 예. 예.
이게 이제 덮어지면 대박인 거고, 안 덮여져도 일단은 임플란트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라고 미리, 예, 약간 이제 뿌리신 거죠, 약을 흔히 말하는.
네. 네. 네.
네. <laughs> 자, 기대되는 결과 술후 보겠습니다. 네, 수술 직후, 보면은 피도 많이 나 있고 상피도 지금 막 이동을 해가지고 멍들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이 수평 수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판막도 텐션을 상당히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결과가 기가 막히죠?
수술 직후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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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까요? <laughs> 네.
<laughs> 네, 안 그랬으면 안 보여주셨겠죠.
네네.
네, 사진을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발사 후 사진.
아, 다행이네요, 아직은.
대단합니다.
네.
요거는 제가 약간 클로즈업을 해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실까요?
보시면은 11번 부위 잘 봐주세요.
네.
11번 부위에 도톰하게 돼 있죠?
네.
Connective tissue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LPF만으로는 불가능하고 이식이 되어간 connective tissue가 지금 support를 해주니까 두툼하게 된 거고요.
네.
지금 vertical line 쪽이 scar가 안 남아 있습니다.
네.
치유가 지금 2주 되신 거죠.
2주죠.
예, 2주 됐기 때문에 아주 치유가 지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딱 2주죠. 네.
그 다음에 임플란트 라인을 보시면은 이 판막의 끝쪽에 분홍색으로 요렇게가 보이거든요.
네.
요게 이제 혈관화가 되면서 junctional epithelium이 crown을 잡고 이제 붙기 시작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네. 아, 네.
Junctional epithelium은 경조직에 붙을 수 있습니다. Highly polish된 조직을 상피가 좋아하기 때문에 붙게 되는데, 물론 약해서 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건 경조직과 연조직이 붙을 수 있는 놀라운 지금 조직이고요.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거는 버리려고 했던 상피를 붙이셨는데 좀 더 클로즈업 해보겠습니다.
네.
아, 기가 막히네요. 일단은 칼라 blending 완벽하고요.
네.
지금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생착이 깨끗하게 됐고, 지금 다른 부위에 울긋불긋한 것들은 모세혈관이 지금 막 왜?
네. 그렇죠. 피가 돌고 있습니다.
살자 살자 막 그러면서 지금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이러다가 치유가 끝나고 생착이 완성이 되면 혈관은 다시 좀 줄어들겠죠.
그렇죠.
네, 이러한 치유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임플란트 표면의 root coverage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습니다.
네. 사실 뭐 short-term이기 때문에.
<laughs> 아, 이렇게 오늘 이렇게 겸손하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이 정도면은 완벽하고요.
네.
지금 약간 신경이 쓰이는 거는 frenum이 하나 생긴 것 같은, 맞죠?
네네네네네.
네.
측방변이 판막술에서는 저런 게 이제 자주 생기는데 저렇게 이제 vestibule 가까이 apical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네네. 아, 저거는 나중에 굳이 제거를 안 해도 네, 괜찮다.
네네. 네. 네네네. 네.
자, 요렇게 해서 root coverage가 끝났고, 자세히 봐주실 papilla 부위도 아까 DAP를 많이 새겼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이완이 되면서 치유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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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행입니다.
자, 모든 경우에 이렇게 항상 좋은 결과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근거 중심으로, 그리고 평소에 또 많이 연조직을 다루고 계시기 때문에 그 노하우가 응집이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영상을 보여드리니까 아, 그럼 나도 돼? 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요.
<laughs> 다 되시죠, 뭐.
사실은 환자분과 많은 시간의 상담 그리고 consult, 고민이 들어가 있으시죠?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럼요.
그렇죠?
네.
그럼 오늘 왔는데 아, 오늘 LPF 이런 건 아니죠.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본인 영상 보시면서 항상 주의하셔야 될 거는 모든 케이스에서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 보이지 않는 물밑에서의 또 열심히 또 이런 발길질이 필요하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또 이런 거를 잘 하시려면은 19금 서저리를 열심히 또 봐주시면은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네네.
네. 자, 저희 19금 서저리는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술 이름을 제가 정해놓은 게 있는데, 네네.
아, 맞다. 그게 어마어마한 이름이라고 하던데 혹시 네, 어떤 이름이죠?
어마어마하진 않고, 예. 나름대로 이제 이름을 다 접어가지고 측방변이 판막술의 이제 변형된 형식으로 swapping 테크닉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swapping 테크닉. 네.
네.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들어가셔서 검색해 보시면요.
네. 네네. 네.
국어사전이 아니라 뉴스에 나옵니다.
네.
뉴스에. <laughs> 네. 뉴스에 나오니까 뉴스를 한번 보시면은 아, 어떤 뜻이구나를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어, 그냥 바꾼다는 뜻 아닌가요?
네, 19금 서저리에만. 저거, 네, 사전적으로, 네, 그렇죠.
아, 네네네. 예, 예, 예.
네, 하지만 뉴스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저는 사전적 의미밖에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자, 어쨌건 다시 한번 무슨 테크닉이라고요?
네. Swapping 테크닉 또는 뭐 돌려막기 테크닉.
<laughs> 네. 아, 네.
아, 네.
어쩜 이렇게 좀 밝은 얼굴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지 늘 항상 <laughs> 존경스럽습니다. 네. 자, 여러분, swapping 테크닉이라고 하네요. 네.
네.
어디 가서 쓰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네, 어쨌건, 아, 그럼요, 그럼요.
네. 19금이니까. 아, 네네.
네. 왜 19금 서저리는 충분히 19금 하지 않느냐라고 하신 분들에게 좋은 오늘 또 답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호응해 주셔서.
네, 슬슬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시작이죠.
네.
네.
<laughs> 조만간 폐지될 예정입니다. <laughs> 자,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19금 서저리였습니다.
쏘리.